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허언증의 대가 사이비 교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허언증이라는 것은 계속 거짓말을 하는 거죠. 네, 거짓말. 그래서 이 거짓말로 거짓말을 덮다 보니까 계속된 거짓말이 진짜 하늘에 닿을 정도의 이제 거짓말이 되는데요. 나중에는 이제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그 거짓말을 진짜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그러죠. 공상허언증이라고 합니다. 공상허언증. 그때는 이제 양심의 가책도 못 느껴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자기의 거짓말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허언증의 대가, 그래서 자신이 하늘을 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늘을 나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은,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성전을 다 짓는 날 보여주겠다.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헌금을 내라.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사람들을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또 자신이 순간 이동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순간 이동을 하고 굉장히 그 초고속으로 아주 인터넷 속도만큼으로 자기가 순간 이동을 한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걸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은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신도들이 지금 1000명인데 10,000명이 된 날 보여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 10,000명이 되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의 축복을 위해서 10만 명이 될 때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말을 해대는 거죠. 이런 허언증의 대가 이 사이비 교주죠. 그래서 이 거짓말이라는 것은 사실상 거짓말의 심리학을 보게 되면은요, 남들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광년 떨어진 별의 이야기를 한다. 그럼 아무도 몰라, 이 지구상에. 그쵸? 예, 그런 거를 거짓말의 대상으로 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짓말을 통해서 계속해서 자기를 신비화시키고 우상 숭배화 시켜나가는 거죠, 이 사이비 교주들이. 그래서 우리 역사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 김일성이, 네, 이 김일성이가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어서 일제를 무찌르고 조국을 해방시켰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죠. 네, 그래서 북한 역사 교과서 김일성 항일 빨치산 활동을 이렇게 선전해요. 김일성 대원수님이 항일 빨치산 시절 일제와 싸우다 탄약이 떨어지자 주변에 솔방울을 주워 던지니 그것이 수류탄이 되어 날아가 일제를 쓸어버리고 조국을 해방시켰다. 또 일본군에 포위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종이 위에 날개 달린 말을 그렸다. 그 말들이 종이에서 나와 대원들을 태우고 날아가 포위를 무사히 빠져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북한의 김일성이도 한마디로 말해서 이 교주입니다. 교주. 네, 교주예요. 그래서 이 주체 사상이 하나의 정치 종교 사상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해서 이제 세뇌화 시키는 거예요. 그 사이비 교주들이 이런 걸 굉장히 잘하는 거죠. 자기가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다. 자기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laughs> 순간이동을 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김일성 이 솔방울 얘기 똑같죠. 네. 예, 그래갖고 뭐 자기 눈빛으로 그냥 뭐 수천 명이 다 쓰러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대는 거예요. 이게 사이비 교주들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믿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라 믿어라 그러네요. 자기를 신격화시키고 자기를 아주 우상화시켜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이성을 마비시켜갖고 무조건 믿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그러니까 믿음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을. 예, 그리고 과학을 무시하고 믿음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일본의 이 히로히토 일왕 인간선언, 이게 처음에 신이라 그랬죠. 자신이 현인신이다. 그러니까 천황은 신이며 일본인이 다른 민족보다 우월하여 세계를 지배할 운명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을 사실상 히틀러도 똑같이 이용했던 거죠. 예, 그래서 천황은 신이며, 그러니까 이제 현인신이라고 해요. 현인신, 예, 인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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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현인신, 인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인데 신이다라는 거죠. 사람인데 신이다. 일본인이 다른 민족보다 우월하여 세계를 지배할 운명을 가지고, 항상 이렇게 민족을 강조하는 거예요. 민족이 아니라 인간을 얘기해야 돼요. 홍익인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 이런 식으로 파시즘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가공의 관념일 뿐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왕은 자신이 스스로 신이 아닌 인간임을 밝혔고, 국민들에게 전쟁의 패배를 받아들이도록 권유한다. 연합군 맥아더 사령관 맥아더는 패전국 일본에 대한 원활한 통치를 위해 히로히토 정치적 거래를 하고 아시아 각국의 바람과는 달리 일왕을 전범으로 법정에 세우지 않으며 천황제 역시 폐지시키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그 대신 신격화된 초법적 권위로 절대 복종의 명령을 내리던 일왕이 직접 육성으로 일본인들에게 인간임을 선언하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국가와 천황에 대한 거역할 수 없는 콤플렉스가 통치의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우려에 천황에 대한 단죄 대신 정치적 이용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격화된 초법적 권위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절대 복종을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산 땅, 그런 땅은 여기는 완전히 그 치외 법권이다. 여기는 그냥 오직 하늘의 법만 존재한다. 그러면서 절대 복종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사이비 교주들의 하나의 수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제 사이비 교주와 사회관들, 사이비 교주 핵심 관계자들이 이걸 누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누려가지고 집단 허언증에 걸리게끔 만드는 겁니다. 집단 허언증에. 그래서 이 사회관들, 사이비 교주 핵심 관계자들도 같이 한 몸통이거든요. 사이비 교주랑 같이 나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이비 교주가 무너지면 자기도 무너지니까 계속 서로 지켜주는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 사이비 종교 집단이 한마디로 말해서 집단 허언증, 집단 리플리 증후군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반사회적 단체가 되는 거예요. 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되고, 그래서 그 사이비 교주에 대한 포교를 하게 되면 가족들이 심지어는 자식이 엄마 따귀를 때리는 겁니다. 자식이 아버지 따귀를 때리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 제발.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되고 가족들과 다 연을 끊게 되고 결국에는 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돼 갖고 자기들만의 신앙촌에서 살게 되는 그러한 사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허언증의 대가 사이비 교주, 일왕이 현인신이라 그랬죠. 인신, 인간이자 신. 근데 이 인신이 결국에는 인간 선언을 했고, 김일성의 솔방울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하늘을 날아오른다, 뭐 초고속으로 이동한다, 이 다 허풍이에요, 허풍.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아, 내가 나중에 이 대성전을 짓고 나서 보여주겠다. 그리고 대성전 짓고 나면은 왜 안 보여주냐 그러면은, 아, 하늘의 뜻이다, 이런 식으로 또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길 바라겠습니다.